콘크리트 하나는 제대로 때려 부었나봐. 겁나 단단하네. 야. 아. 야, 이거 그만 찍고 팔백 가져올래? 뭐 겁내. 다 보였는데.
아니, 위에 거만 걷어내면 그 다음에 스티로폼이니까.
뭐야, 씨. 힘들잖아. 개피곤하잖아. 왜 체력을 낭비해. 좋은 공구 놔두고 써야지. 응?
여보세요?
사모님, 저, 내가 우리 여기 직원 보낼 거니까요, 지금.
네.
예?
네네.
금방 가거든요? 그러면 사모님이 문 열어주고, 예?
아, 그럼요. 저 일 층 미용실에 있어요.
예. 일 층 미용실? 예.
네네.
전화, 예. 그러면 금방 가니까 문 열어주고, 저기, 우리 직원이 어느 집에서 새겠다, 이렇게, 이렇게 검사해 줄 거예요.
네. 네.
네?
네네.
그럼 그 얘기 듣고 이제, 아, 저, 저하고 이제 얘기해서 하시면 됩니다. 예, 우리 유능한 직원이 가니까 뭐, 잘 되겠지, 뭐.
네.
저 미용실에 들려가지고 뭐 머리도 좀 자르고, 어? 사모님하고 좀 얘기 좀 환담 좀 나누고, 어? 여자의 마음을 잘 다, 다룰 줄 알아야 돼. 그래, 그래야지, 응? 그래야지 나중에 저, 어? 우리 황태형 형 봐봐. 아주 그냥 제수씨한테 꼼짝 못 하잖아. 어. 절절절. 절절절 기잖아. 내가 다 파버리겠어, 오늘. 끝장을 보겠어, 오늘. 야, 이게 또 집안에서 또 팔백을 쓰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소프트 모드가 있다고. 봐봐. 야, 약하나? 아, 역시 팔백이 최고야. 이렇게 쉽게 나가는 거를. 야, 저 오백으로, 야. 저 공구 망가져. 어? 좀 해고요. 좀 해고요. 하지 마. 네, 오백으로.
나가지도 않는다, 야. 확실히 힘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난 역시, 아우, 팔백이 좋은 것 같아. 아, 천으로는 이렇게 못 파. 천은 무거워서 상품량한테나 어울리지. 남방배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 한 마리로 해. 좀 힘들어. 동열이가 잘 하고 오겠지? 응?
잘하겠죠.
응. 네, 자꾸 해봐야 돼. 그래야지. 하다 보면 늘어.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오백으로 한번? 한번 팔백을 써야 되겠구나. 야, 이러다가 천장까지 막창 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참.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 거기 어디, 어디 길라 와가지고 아랫집이 보이더라고. 배관을 진짜 철근 밑에 묶어놔가지고, 아, 나 진짜. 아, 한번 사야 되겠지? 아, 장난 아니다. 저기 뾰족이 물결 모양으로 된 거. 어? 어? 아, 이거 물결. 물결 모양.
더 긴 거 드려요?
아니, 아니. 물결 모양으로 한번 해보고. 더 긴 걸로 할까? 어, 너무 길면.
더 길면 불편하실 텐데.
아. 하, 씨, 장난 아니다. 야, 이걸로 파도 이, 이 정도인데 오백으로 파, 파겠어? 오, 오백짜리로 뚫어야 되겠다. 야, 이거 평상시 쓸 일 없는 건데 거의. 아, 씨. 나 원래 뾰족이 잘 안 쓰는데.
어, 막창 났어. 어. 내가 막창 냈거든?
네.
황 팀장이 오백씩 가지고 와서 저쪽 반대 방향에서 좀 파볼래? 이쪽 저쪽 양동 작전으로 하자고.
한 육 센티미터 높다고.
철근보다? 어, 거기가?
예. 육 센티미터 정도는 높아요.
그래?
예, 철근 상단에서.
황 팀장이 여기, 여기 팔 수 있냐? 이쪽에?
잘 파봐야지.
아, 야, 여기, 여기 이쪽을 파야 되겠구나. 황 팀장은 여기를 파고 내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내가 파줄 테니까. 야, 이거 힘든데? 옆으로 파기. 예? 아니요, 사장님, 아직도 파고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철근이 너무 많아서요. 야, 지금. 아, 예. 각이 안 나와.
이거 어지간한 사람 포기하고 갔어야 되는데?
포기지. 나는 웬만한 사람들 포기지. 일단 장, 장비가 없잖아. 이거, 야, 저 한마디로 이거 과, 과열돼서 망가져. 사람, 사람이 퍼져, 사람이 먼저. 이걸로 파도 힘든데.
아니, 파헤쳐놓고 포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망가야지, 뭐.
예?
옛날에 한번 그런 집이 있었는데, 뭐, 파도 파도 뭐, 철근 밑에 묶어놔가지고, 뭐, 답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새는, 부-, 거의 새는 부분에 근접하게 찾아놨으니까 하는 거지. 안 그랬으면 나도 포기지. 응? 수동사 해야 돼, 새로. 그냥 기존 거 다 무시하고. 철근이 너무 마-, 많아가지고 안 나간다. 아씨, 또 철근 잘라야 되겠는데? 이 다 철근 받치잖아. 환장하겠다, 씨. 철근 때문에 안 나가는 거야.
철근 같은데 이쪽에 거를 더 깨서 거기서 철근을 잘라야지 여기 뛸 거예요.
어. 어.
이쪽을 이쪽을 최대한.
그러니까.